자, 여기 영상을 보시면, 자, ragdoll이 뭐냐면 이렇게 죽을 때 이렇게 하다든지 관절 하나하나가, 보통 이렇게 mesh라고 하잖아요. mesh 하나하나에 rigid body랑 그 중력을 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얘가 죽을 때도 그냥 실제 사람 쓰러지는 것처럼 그때그때 이제 물리력이 먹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죽음 처리에 있어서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해주면 죽음이 한 가지 패턴밖에 안 되잖아요. 지금 뭐야, 바바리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벌러덩 눕는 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바바리안 자체를 이렇게 ragdoll로 만들게 되면 계단 같은 데 쓰러지는 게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타격을 줄 때 죽음 처리에 있어서 ragdoll 같은 걸 써주면 좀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해요. 해서 지금 뭘 해볼 거냐면 바바리안을 ragdoll로 만들어 가지고 죽을 때, 죽을 때 현재는 그냥 지금 패턴화되어 있잖아요. 죽을 때 그 패턴화되어 있는 거 대신에 현재 그 object를 지워버리고 ragdoll로 만들어진 걸로 연출을 해주면 쓰러질 때 그럼 ragdoll로 연출이 되겠죠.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자, 되게 간단해요, 이거. 자, asset 폴더 밑에 바바리안 선택하시고 모델 보면 오른쪽에 바바리안 있죠? 얘를 갖다가 얘를 갖다가 위에 디렉 드래그 이렇게 슉 하나를 더 만들게요. 그럼 저 같으면 여기 생겼는데 잠깐 뺄게요, 여기. 예, 얘예요. 자, 바바리안을 클릭을 하시고 클릭을 해서 클릭을 해서 오른쪽 눌러보시면, 자, 쓰리디 object 밑에 ragdoll이라는 게 있어요. 자, 쓰리디 object 밑에 ragdoll, 얘를 클릭. 다시요. 다시 해드릴게요. 자, 바바리안 모델 갖다 이렇게 드래그를 했고, 바바리안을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하면 쓰리디 object 밑에 ragdoll이라는 거가 있는데 얘를 클릭, 그러면 이렇게 창이 하나 떠요.
얘는 뭐 하는 거냐면, 자, 기본적으로 그 휴머노이드에 필수적으로 들어간 bone이 몇 개 있다 그랬죠? 그때? 열다섯 개, 열다섯 개가 들어가요. 거기에 대해서 미리 이렇게 template을 만들어 둔 거예요. 그래서 그쪽 뼈대를 갖다가 여기다 더 넣어주고 generate 해주면 이게 ragdoll로 변해요. 좀 간단해요. 그래서 자, 자, 바바리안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그 해당되는 거를 갖다 이제 드래그해서 넣어주면 되는데, 가령 이런 식으로 잘 찾아야 돼요. 여기 보면 hip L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얘는 바바리안은 그 메인 밑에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이게, 이게 다 뼈대들이에요. 뼈대. 뼈대들인데 hip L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관련 보면은 right hips 뭐 이렇게 돼 있죠. 오른쪽 보면. 그쵸? hip L이 뭘까요? 그러면 hip L, left hips가 되겠죠. 거기다가 드래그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얘를 갖다가 드래그해서 left hips에다 슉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hip R을 right hips 슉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자 이렇게, 이렇게 뒤져보시면 chest 있고 밑에 neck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해당되는 걸 갖다가 찾아가지고 넣어주시면 돼요. 이게 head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지금 찾아보니까 head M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뼈대 구조가 이름이 이건 디자이너들이 기본적으로 바꿀 수도 있어가지고 좀 달라요. 근데 대충 보면 다 저런 식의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찾아서 맞출 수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골반 중심으로 지금 가게, 가게 돼 있거든요. 디자인 할 때. 그래서 찾아서 이렇게 하나씩 한번 넣어줘 볼게요. 자, 자, 이렇게 힙을 타고 들어갔더니 뭐 knee하고 L 나오면 left knee가 되겠죠. 그 다음에 찾아 들어가 보면 ankle 있고 toe, 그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데 발바닥이겠죠. 발, left foot 이렇게 knee R, 그래서 R, foot.
Elbow L. 이게 좀 찾는 게 좀 귀찮아. 이게 보면 elbow R.
보물찾기 같은데.
예. 근데 잘 찾아가지고 돌아가면은 뿌듯해요. <laughs>
오, 팔인가?
그 arm,
눌러셨던데 눌러셨.
팔인가? 팔이야?
응.
어, 어깨는
손가락,
아, 팔이면은 여기를 넣어줘야 되는 건가? 어깨를 넣어줘야 되는
어깨인 것 같아요.
컨트롤한가 이게 어, 이 어깨뼈던데.
Shoulder 넣고 middle spine이 보통 root M. 다소 여기는 좀 달라도 상관없어요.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어요.
Tooth and 이거 어떻게? Tooth가 발에 팔 아닌가?
피스.
그 geometry랑 상관없는 밑에 거 찾아내세요.
아, tooth가 발인가?
Geometry는 얘는 그 mesh 파일들이에요. 뼈대가 아니라 mesh 파일들이에요. 그 살, 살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방금 그 밑에 있는 것들이 밑에 있는 것들이 뼈에 해당되는 거예요.
아, shoulder로 넣어주네.
자, 저는 이렇게 했어요. 그냥 뭐,
목소리가 밑에 좋은데. Middle spine이랑 목인가?
자, 찾아서 드세요. 잠깐만. 자, 이렇게 실행해보면, 플레이 해보면,
맨날 누워요.
되죠? 자, 여러분들 뭘 해보냐면, 뭘 해보냐면, 죽을 때 기존 거를 delete 해버리고, 얘를 instantiate 해가지고, 지금 현재 여기 있는 걸 갖다가 소품실로 바꾸면 소품화 되잖아요. 그죠?
네.
해놓고 죽는 타이밍에 instantiate에서 쟤를 교체해보세요. 되겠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barbarian은 delete 해주시고, destroy 해주시고, 그 타이밍에, 그 타이밍에 얘를 어떻게 해요? 얘를 그 instantiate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죽을 때 얘로 이제 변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좀 바꿔, 한번, 한번 바꿔주세요.